여러분, 솜하 육 개월 이십 킬로그램 감량 도전 중인 솜과장입니다. 다이어트 이십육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이번 주 이십육 주차가 육 개월 이십 킬로그램 감량 프로젝트의 마지막이어야 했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집사람과의 원만한 타협 끝에 이 주 더 연장해서 이십팔 주차까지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실패하면 기부금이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으로 올랐기 때문에 남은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주차 동안 정말 영혼까지 끌어모아 이십 킬로그램 감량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십육 주차 월요일입니다. 퇴근하고 장을 봐왔습니다. 남은 삼 주 동안 운동도 운동이지만 식단도 더 엄격하게 지키기 위해 철저한 다이어트 식단으로 구성해 보려고 합니다. 회사에서 점심은 오랜만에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를 사다 먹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많이 모여있는 식당에 가서 식사하기도 좀 그래서 되도록 사다 먹거나 그러고 있습니다. 서브웨이 샌드위치가 다이어트 식단으로 아주 좋다고 소문이 많은데 맛을 어느 정도 포기하면 정말 삼백 킬로칼로리대의 건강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서브웨이의 다이어트 메뉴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먹어봤는데 너무 밋밋하더라고요. 이 구성은 정말 극한으로 식단 조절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릴 것 같고요. 저 같은 평범한 다이어터들은 터키 대신에 로스트 치킨으로 바꾸시면 좀 더 식감이 풍부해지고 맛도 좋아집니다. 제 입맛엔 로스트 치킨이 딱이더라고요. 퇴근 후 마트를 기웃거려 봅니다. 다이어트 할 땐 왜 이렇게 세일하는 상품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태풍 바비 상륙 소식에 하루 종일 시끄러웠던 날이었습니다. 먹구름이 끼고 바람이 슬슬 부는 게 말 그대로 폭풍 전야였습니다. 자느라 영상은 못 찍었는데 밤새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이십육 주차 토요일입니다. 체중은 칠십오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지난주와 비교해서 삼 점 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일주일에 삼 점 삼 킬로그램나 빼다니 굉장한 일이지만 지난주에 칠십구 킬로그램까지 치솟았기, 치솟았었기 때문에 삼 점 삼 킬로그램 빠졌다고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갈 길이 멀어도 신제품은 먹어보고 가려고 합니다. 육십 개 치킨에서 나온 신제품인 짜장치킨입니다. 아, 짜파치킨이던가? 암튼 이영자씨가 티비에서 하도 맛있게 선전을 해서 결국 사먹고 말았습니다. 짜장과 치킨 조합이라니 예전부터 이미 짜파게티 남은 소스에 치킨 버무려서 먹어본 적이 있는 저에겐 달달하니 익숙한 조합이었습니다. 다이어트 끝나면 제대로 한 번 더 사먹어 봐야겠습니다.
이십칠 주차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갑자기 급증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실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으로 이번 주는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집에 있다고 나태해지지 않고 평소와 같은 패턴으로 기상해서 일하려고 합니다. 일어나는 것부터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몇 번을 뒤척이다 겨우 일어났습니다. 출근 시간이 세이브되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이용해 공복 유산소 운동을 했습니다. 이 타이밍에 재택근무는 어쩌면 살 빼는 데 있어서 하늘이 준 절호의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점심은 라면 반 개 먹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점심은 어차피 일반식을 먹기 때문에 라면 반 개 정도는 부담없이 먹기로 했습니다.
응. 뭐야?
다음날 아침에도 공복 유산소 운동으로 사이클 삼십 분을 탔습니다. 아침에 출근 대신 운동을 하니 정말 상쾌하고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나태해지지 않고 재택근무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태풍 바비가 왔다 갔는데 이번엔 태풍 마이삭이 온다고 합니다. 올해는 장마도 길었는데 우리나라로 오는 태풍도 유난히 많은 것 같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낮부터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다음날 태풍도 지나가고 업무에 집중하려고 했는데 이불 빨래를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학창시절에 시험 공부하려고 하면 꼭 책상 정리하고 싶어지고 괜히 방 정리하다가 잠들고 하던 저였는데 커서도 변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집안일 한 거니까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아, 지금 이거는 태풍 때문에 예, 일시적으로 지연돼서 일시도 한 곡 delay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선곡들은 뒤에 다른 인원들 취합해서 선곡 드릴게요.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필요 없습니다.
재택근무해도 스팸 전화는 항상 옵니다. 좋은 땅 있으면 본인들이 사면 되지 왜 꼭 저보고 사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마음씨가 좋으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퇴근하고 밖에 잠깐 나가봤는데 초저녁인데도 커피숍 테이블들이 치워져 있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실시로 인해 매장 내에서는 커피를 마시지 못하고 테이크아웃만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점이나 술집들은 오후 아홉 시 이후부터는 매장 내 영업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오 단계 실시로도 이렇게 자영업자들과 경제에 타격이 심한데 삼 단계가 시작되면 어떻게 될지 정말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빨리 코로나 상황이 호전되면 좋겠습니다. 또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오늘은 무엇을 빨았을까 궁금하죠? 택배가 왔는데 드라이아이스가 남아있었습니다. 이러면 대부분 하는 행동은 똑같지 않나요? 금요일 빠르게 퇴근하고 마트에 다녀왔습니다. 사온 것들을 보니까 다이어트와 식탐 사이에서 내적 갈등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이십칠 주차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몸무게는 칠십사 점 오 킬로그램로 지난주보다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이번 주는 재택근무 덕분에 운동할 시간이 많아서 열심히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는 못 뺐습니다. 구십 킬로그램대에서 팔십 킬로그램대, 팔십 킬로그램대에서 칠십 킬로그램대 가는 건 나름 할만했는데 칠십 킬로그램대에서 육십 킬로그램대로 가는 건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이십칠 주차를 마친 지금까지 전체적으로 십삼 점 칠 킬로그램를 뺐기 때문에 남은 체중은 이제 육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이제 다음 주 이십팔 주차 마지막 한 주가 남아있습니다. 남은 일주일 동안 육 점 삼 킬로그램를 뺄 수 있을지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종료일이 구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남은 날짜는 정확히 구 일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남은 구 일 동안 육 점 삼 킬로그램 성공적으로 빼서 여러분께 기쁜 마음으로 영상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안 올라오면 백오십만 원 벌러 원양어선 타러 간 줄 아세요. 허허허. 그럼 이십육, 이십칠 주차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